천둥 소리가 크면 빗방울이 작다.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오늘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나서 뭐 번역이랑 할 일들이 있어서 하려고 어제 일찍 잤는데 새벽 2시에 한번 깨서 페이스북 하다가 또 뒤척이다가 하다 보니까 그래도 평상시보다는 좀 빨리 일어나는데 벌써 시간이 10시가 <laughs> 넘었네요. 그래도 오랜만에 오후에 안 찍고 오전에 찍어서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은 딱 한 가지만 할게요. 왜냐하면 지금 이 시간에 중국 베이징 时间 북경 시간은 9시 좀 넘었을 테니까 아마 리리언니가 리리언니의 슬기로운 중국 생활 리슬중 노래방 편을 지금 녹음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오면 오후에 편집해서 올려드리고 오전에는 요거 빨리 하나 공부해서 공부하고 가자고요.
좋아요. 오케이.
好的。
자, 오늘 내용은 845번인데 비교적 우리가 많이 했던 내용입니다. 바로 雷声大雨点小,雷声大雨点小,雷声大雨点小라고 합니다. 雷声이라고 하는 것은 천둥, 雷声 소리가 大 크면은 雨点, 雨点이라고 하는 게 雨点이 빗방울이에요. 雨点小, 빗방울이 작아요. 그러니까 소리만, 천둥 소리만 컸지 빗방울, 즉 비는 조금밖에 안 내린다. 즉 소문난 잔치집에 뭐 먹을 것 없다, 이런 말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겉만 번지르르 했지 실제로 뭐 속은 없어라고 해서 굳이 유사한 표현 하나 찾아보자면 방귀 얘기 여러 번 했었죠. 响屁 <clears throat> 响屁不臭，臭屁不响。响屁 크게 소리나는 피, 방귀는 响屁不臭 냄새가 안 나고, 그 다음에 臭屁 좀 구린 방귀 냄새는 不响 소리가 안 크다. 예전에 뭐 피식 방귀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响屁不臭，臭屁不响. 이것도 하나 외워두시고 오늘의 메인 雷声大雨点小 진짜 유용하니까 외워두세요. 예문은 이 영화 정말 별로야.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거 없다더라. 이런 식으로 표현한대요. 그냥 너무 쉽죠?
这部电影 또는 这部电影，这部电影不怎么样 별로야. 真是雷声大雨点小，真是雷声大雨点小，真是雷声大雨点小 정말 쉬운 표현입니다. 오늘은 우리 만취에서는 요거 표현 하나 딱 외우시고, 그 다음에 어제 제가 낭독 올려드린 것도 있고요. 별별 중국어 또. 어제 왜 만취 안 올렸냐면 별별 중국어를 61번부터 100번까지 40개를 우리 팟빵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요 아래 소개 나온 거 보시면 팟빵 가서 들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일이나 모레쯤에 제가 유튜브 버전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재미있는 하루 보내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明天见. 바이바이.
加油加油加油！
雷声大雨点小。这部电影不怎么样，真是雷声大雨点小啊。雷声大雨点小。这部电影不怎么样，真是雷声大雨点小啊。雷声大雨点小。这部电影不怎么样，真是雷声大雨点小啊。雷声大雨点小。这部电影不怎么样，真是雷声大雨点小啊。雷声大雨点小。这部电影不怎么样，真是雷声大雨点小啊。
谢谢大家。